뭐 철판이 몇 mm라?
철판이 7mm인가?
7mm 된다고? 7mm 안 되는 것 같은데.
돼요?
위에 것도.
그리고
예, 그래, 그래. 아이고, 그다 뒤에 뭐라.
아, 잘 나간다.
원래 나무 쪼개는 용도로 만드신 거예요?
멋지네. 뭐 일반 사람들 아주 좋아하겠네.
예?
멋져요.
멋져요.
네. 근데 이게 꼭 이렇게 해야 돼, 이거? 이거를 장착을 하면 안 되는 거야, 이거?
이거 빼도 돼.
아, 나무 긴 거는 이걸 빼고 하고, 이 짧은 거는 이게 받침대.
아, 그랬구나.
이다 묶어야 하면 되겠는데.
아, 그러네. 묶으면 되겠네. 작은 거 할 때.
이래 묶여야 되겠네, 이래.
응.
어이.
한물로 한 3분 줘봐, 줘봐.
아, 너무 좋아.
예? 너무 좋아요.
응. 왜냐면 이게 위험해, 막 그러거든요. 지금 전기톱 막 이런 게 위험하잖아요. 맞아. 다리 잘리는 사람도 있고 별사람 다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위험하진 않잖아. 아이들하고 같이 하면 엄청 좋아하겠어. 가족끼리.
엄청 좋아하겠어.
가족끼리.
가족끼리.
재미삼아, 놀이삼아. 어이, 뭐 얘기할 거 없어.
예? 이거 있는 거 왜 알고 머리 써있어요.
사장님 만들으셨어?
예.
아, 여기, 앞집에.
이거 제작 전문이라 전문.
뭐, 나는
30.
혼자서도 충분합니다.